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전도서 3장 16절로 22절입니다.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아멘. 주제는 이 세상이 해 아래에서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부조리하고 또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우리는 기쁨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답하고 화나게 만드는 현실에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는 질문을 가지고 이제 해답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가만히 보시면 창세기 18장에서 그와 내가 너를 택한 이유는 너와 너의 후손을 통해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는 나라를 세우시겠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좀 놓치고 지나가기 쉬운 말씀인데 창세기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소돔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에 하시는 말씀 가운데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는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곳보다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 재판을 행하는 곳에 악이 있고 정말 선악을 가려서 의와 선을 드러내야 되는 곳에 오히려 악이 있다는 거죠. 뇌물을 받거나 여러 가지 치우쳐서 정말 선과 공의를 세워야 될 그곳에 악이 있고 정의가 있어야 될 바로 그곳에 악이 넘쳐나는 이 현실을 전도자는 보면서 탄식하고 있는 겁니다. 의인과 악인을 심판하실 때를 이제 기대하지만 그 기대는 한없이 이제 지연되고 있습니다. 저 잘못된 어떤 독재자라든가 잘못된 악이 성행하고 있는 곳에 저 악은 하나님 언제 제거하실 겁니까? 저들은 언제 심판받아서 하나님이 저곳을 정리하실 겁니까? 하지만 한없이 지연되는 것 같을 때가 있죠. 하나님이 일하실 시간이나 주님의 심판의 때가 있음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정의가 실현되지 않고 정의가 실종되고 불공평이 공평을 집어삼키고 있는 것이 이 현실처럼 보입니다. 의롭고 우아하게 살고자 노력을 해도 또 짐승이나 매 한 가지라는 겁니다. 죽는다는 면에서 인생이 해 아래에서 하나님 만나지 못하고 자기의 일생 동안 평생 수고했어도 남는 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지 않고 자기가 볼 때도 이게 허무하고 자기가 수고해서 얻은 것이 그 다음 사람에게로 넘겨주고 그냥 가버리고 사람들에게는 다 잊혀져 버리고 하는 게 이게 궁극적으로 깊이 살펴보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인생은 짐승이랑 다를 게 뭐가 있나? 전도자는 그렇게 언뜻 보면은 회의적으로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과 짐승 두 존재가 모두 흙으로 창조되었다는 점에서는 인간은 짐승과 매 한 가지라는 겁니다. 둘 다 때가 되면 흙으로 돌아갈 운명이라는 거죠. 또 보니까 의인이라고 좀 더 평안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것도 아니고 악인이라고 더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이하는 것도 아닙니다. 꼭 그렇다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답게 산다는 게 무슨 유익이 있을까? 전도자는 그렇게 이제 의문을 가지고 질문을 던져봅니다. 인간의 영혼은 죽어서 위로 올라가고 짐승은 아래로 내려간다고 하지만 그것을 아는 사람이 누가 있으랴? 그것도 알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진 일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일은 인간의 숙명입니다.
하나님의 깊은 그 뜻과 사명을 알면 이 일은 축복이 되는데, 그 하나님 못 만나면 또 이 일은 그냥 매일매일 수고하고 짊어져야 될 짐이 되는 거죠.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는 지금 인간은 아무런 지식이 없습니다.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과학이 이렇게 발달하고 저기 온갖 별나라를 향해서 우주선을 쏘아대는 참 과학 만능의 시대라고 하면서도 인간은 죽음 이후에 대해서는 우리 성경을 벗어나서는 인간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할 것이냐? 현실에서 기쁨을 찾을 수밖에 없다. 이게 이제 전도서는 중간에 답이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미래를 향해서만 살 수도 없고 과거는 또 지나갔고 미래에서 어떻게 뭘 데려올 수도 없고 미래로 그를 데려갈 수도 없고 현실에서 주어진 지금 현실에서 기쁨을 찾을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신약을 알고 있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전도자는 고된 현실, 또 앞으로 미래도 불확실하고 또 앞으로 저 하나님 나라에 가서 우리가 이제 살 것이지만 거기에 대해서도 뭔가 우리가 다 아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현재의 즐거움을 나중으로 유보하는 것은 어리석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현실에 불만을 품고 또 반복되는 일상에서 답답함을 느낄 수 있지만 그렇게 답답해하고 불만을 가지고 왜 이렇게 정의롭지 못하냐, 세상은 왜 이렇게 부조리하냐, 모순이 가득 차냐, 이것만 바라보면서 탄식하고 기쁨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그 안에 기쁨이 감추어져 있다는 겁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인 것 같지만 거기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서 거기서 주어지는 기쁨이 있고 보람이 있고 그 속에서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처럼 그냥 보면 밭인 것 같아요. 근데 밭을 갈다가 그 안에 탁 보화를 발견한 것 같이 우리가 일상을 매일 그냥 그렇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실은 경외하고 하나님 안에서 주어진 현실에 한순간 한순간 충성을 다하고 우리가 사명을 다할 때 그 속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 세상 사람들이 평가하는 그런 부귀영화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그 안에 감추어진 축복과 기쁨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부조리하고 모순인 것 같은데 그 속에 또 감추어진 게 있어요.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도 살펴봤지만 요셉이 팔려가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 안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그 속에 다 감추어져 있습니다. 요셉이 나중에 그걸 발견하니까 형들이 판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그 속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부조리한 현실만 보면, 답답한 현실만 보면 안 되고 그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보화가 있고 특별히 우리에게는 순간순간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근데 잘못된 눈을 가지고 보면 모든 게 다 불만인 요소로 보이고요. 그러나 믿음의 눈을 가지고 우리가 보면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이유가 있고 뜻이 있고 감추어진 보화가, 감추어진 기쁨이 그 속에 있다는 것을 알면 사도 바울과 같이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너에게 말하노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외칠 수가 있는 겁니다. 바울은 감옥 속에서도 거기서 기뻐할 수 있는 이유들을 무한히 많이 보면서 기뻐했지 않습니까? 우리도 오늘 주어진 하루하루 순간순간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발견하면서 기뻐하고 찬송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추운 날씨지만 새벽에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하시며 또 오늘 우리에게 새 하루를 주심은 이것이 놀라운 기회요 축복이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세상에서는 우리가 답답한 현실, 수많은 부조리와 모순, 그리고 세상은 점점 더 인간들의 죄로 인해서 깨어지고 이 지구는 멸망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 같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일하시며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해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따라서 하루하루 충성스럽게 우리에게 주어진 가정과 일터와 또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본분을 아름답게 감당하며 나아갈 때에 그 속에 감추어진 기쁨이 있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처럼 하나님 매일 개미 쳇바퀴같이 돌아가는 반복되는 지루한 일상인 것 같은데, 그러나 주님의 눈으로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면 그 속에 하나님께서 무한히 감추어 놓은 기쁨의 요소들이 얼마나 많은지, 바울처럼 감옥 안에서도 기뻐하고 감옥 안에서도 복음이 매이지 아니하고 시위대 뜰 안에서, 시위대 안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복음은 계속해서 증거되어지는, 그래서 나는 사나 죽으나 내 몸에서 그리스도만 존귀케 되는 것을 위하여 산다고 고백하는 것 같이, 오늘도 어떠한 환경 속에서든 어떠한 사람을 만나든지 내 안에서 그리스도만 존귀케 하는 그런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또 이명숙 새가족 그 몸을 강건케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고 소망하며 회개하며 주님 앞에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박천흥 권사님 잘 뇌수술 후에 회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조천식 집사님도 치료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늘의 소망, 영원한 생명 붙들고 예수 안에서 참된 자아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정선미 집사님 또 내일 양산 부산대병원에서 또 이렇게 고관절 또 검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병의 원인을 잘 정확히 발견하고 치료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추운 날씨에 군문의 아들들을 붙드시고 지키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 우리 교회 학교를 기억하시고 우리 교사들에게 계속해서 힘 주시며, 하나님 이제 여전도회, 남전도회, 그리고 청년회 각 구역마다 기관마다 하나님께서 새바람을 주시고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복음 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가는 우리 마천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올해도 계속해서 우리가 모여 뜨겁게 기도하고 또 절기 때마다 전도 축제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전도의 문이 더 활짝 열리고 영혼들이 이곳으로 몰려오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충만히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 성도들의 건강, 우리 노부모님들의 건강을 지키시고 붙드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제 참 하나님 앞으로 코로나 시절에 멈추었던 예배가 다시 시작해야 될 영혼들이 있습니다. 가정들이 있습니다. 주여, 저들의 마음을 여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 손에 다시 한번 올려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